저 8박 9일도 금방 가네. 해장을 잘해야지. 야, 근데 선임하고는 뭐 만나는 시간 약속을 정했어?
아니, 대충 저녁쯤에 만나자.
그래도 하여간, 어,
올 때 연락 달라 했어. 도착할 때쯤.
그래도 네가 후임이니까 그래도 조금은 일찍 도착해야 되겠지?
아, 근데 버스 시간이 그런데 어떡해.
아, 그런가?
그건 내가
아, 하기야 그렇다. 그러면 버스 타면은 그 고참한테 문자를 해. 그래야지 또 예의지 뭐 그런 거. 근데 아빠가 이거 찍는 거는 뭐냐면은 이거 나중에 너 복귀한 다음에 보면은 선물 같아. 그래서 찍는 거야. 이해해라, 현진아. 너 보고 싶을 때 영상 한 번씩 보는 거야.
안녕, 이제 가는구나.
아,
아, 맞아. 어제 그 미용실.
미용실 분이야? 어. 아, 그 미용실 그 아주머니가 딱 기억하네. 어제 그 깎아서.
내가 어제
어,
내일 보세요.
어, 그래. 아, 오늘 7사단 복귀하는 아들과 해장하러 왔습니다. 해장. 해장은 여기에서. 오늘 여기까지.